당신의 성공 투자를 위한 주챔 전문가들을 쉽게 만나볼 수 있는 방법. 인터넷 검색창에 www.sctv.co.kr을 입력하시면 주식챔피언 홈페이지에 접속하실 수 있는데요. 주식챔피언 전문가들이 제공하는 주식 아카데미 무료 공개 방송, 실시간 무료 종목 상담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당신의 투자 파트너 주식챔피언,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어떤 종목, <laughs> 네, 어떤 종목 상담해 드릴까요?
예, 삼성 SDI요.
삼성 SDI고요.
예.
매수가랑 비중이 어떻게 되세요?
20만 6천 원에 제가 원래 50%였는데 비중을 줄여가지고 지금은 15%거든요.
아, 잘하셨네요.
네, 15%인데 지금 또 추가 매집을 하고 싶은데 조정 시에 추가 매집을 하고 싶은데 지금 계속 오르고 있어가지고 또.
아, 예.
<laughs>
아, 일단 제가 항상 그 방송에서 상담을 하면서 따라해라 하는 문구가 몇 개가 있는데 그중에 요건 딱 이게 어울릴 것 같아요. 따라해보세요.
네.
음봉 매수,
음봉 매수, 양봉 매도.
양봉 매도. 예, 이렇게 양봉 올라올 때 팔아내는 건 굉장히 잘하신 거예요. 근데 지금 더 사고 싶은데 안 내려와 주죠, 그죠?
예, 예.
예, 그런 미련 가지지 마세요. 올라오면 팔아버리면 됩니다.
아, 지금 가지고 있는 것도 팔아야 될지.
네, 다 팔아야죠.
<laughs>
이제 오게 되면은 제 생각에는요.
네.
지금 삼성 SDI가 실적이, 반도체 실적이 너무 좋다 이야기 때문에 많이 올라왔잖아요. 거기다가 전기차 이야기도 오면서 올라왔거든요.
2차전지, 예, 예.
예, 근데 제가 여기서 설명을 하나 해드릴게요. 여기가 여의도인데 <laughs> 63빌딩 알고 계시죠?
네. 네네.
63빌딩 근처에 높은 건물들이 굉장히 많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63빌딩을 조금 더 높게 짓고 싶은데 63빌딩을 100층까지 짓는 게 빠르겠어요?
네.
100층짜리 건물 다시 짓는 게 빠르겠어요?
<laughs> 다시 짓는 게 빠르죠. <laughs>
그렇죠. 지금 얘 많이 올라왔죠. 이 많이 올라온 데서 더 올라가는 게 빠르겠습니까?
네, 너무 많이 올라가가지고.
아니면은 이 돈 많은 사람들이 싸게 내려와 있는 종목을 다시 끌어올리는 게 빠르겠어요?
다시 끌어올리는 게 빠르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 이제 더 이상 욕심이 없어요. 아마 욕심이 있는 거는 우리 개인 투자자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욕심을 버리고 지금 팔아내야 됩니다.
근데 저는 이 주식을 꼭 사고 싶은데, 팔아요.
예, 지금 근데 비중이 50%인데 35% 정도는 이렇게 수익 실현하셨잖아요.
예, 예.
네, 잘하셨고 요거를 지금 25만 원대 와 있는데 26, 7만 원까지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 그때 다 정리하는 의견 드릴 거고요.
예. 네.
만약에 빠지게 되면은 20만 원 이하에서 다시 접근하자라는 의견 드릴게요.
20만 원 이하까지 빠지겠어요. <laughs>
무조건 끝없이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괜히 섣부르게 빠지고 있는 도중에 사면은 계속 내려가는 결과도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충분히 빠졌을 때 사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삼성 SDI 욕심 부리지 마시고 이걸로 수익 내셨으니까는 다른 종목에 눈을 좀 돌려보시는 것도 저는 방법이다 생각이 들거든요.
어, 네.
예, 얘는 이제 실적도 너무 좋고 이제 앞으로 더 좋아지긴 힘들다 생각이 들어서 얘가 만약에 실적이 지난해와 올해가 유지만 되더라도 주가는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네.
사람들이 실망하거든요.
근데 3분기 실적이 좋게 나올 거라고 지금 다 난리셨는데.
지금 누구랑 상담합니까?
<laughs> 아, 예, 아니요. 그렇더라고요. 지금 계속
예, 지금 누구랑 상담하고 있어요? 메뚜기랑 하고 있습니까? 다른 사람하고 하고 있습니까?
메뚜기는요. <laughs>
메뚜기가 이야기한다 아닙니까? 예, 3분기 실적 좋다고 이야기 나올 건데 아마 4분기도 좋다고 나오는 이유가 10만 원에 산 거를 25만 원에 팔아먹어야 되는데 안 좋다 할 수가 있겠습니까?
네.
예, 그러니까 당연히 좋다 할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 속지 말자라는 겁니다. 따라 해보세요.
속지 말자.
속지 말자. <laughs> 예, 아시겠죠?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렇게 잘 한번 헤쳐나가시고 잘 매도하셔서 수익 챙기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상담 이어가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아, 너무, 너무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꾸준히 잘 보시는지 제가 확인 한번 해볼게요. 제가 기운을 드리는 구호가 있거든요.
<laughs> 네네. 네.
네, 제가 한번 해볼게요. 뚜기뚜기 하면 해주세요.
네.
자, 뚜기뚜기.
메뚜기!
아우, 저희 시청자 많네요.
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네.
자, 어떤 종목 상담해 드릴까요?
대한광통신
대한광통신이고요.
6,678원에 20%.
구호는 잘 아시는데 매수는 저희 시청자 아닌데. 예, 이걸 6,700원에 이렇게 사시면 안 되거든요.
글쎄 말이에요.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가 사실 5G 관련주로도 엮였었고요. 그리고 남북경협주로도 살짝 약간은 엮였던 기업이에요.
네네.
그래서 여기저기 많이 엮이고 난 다음에 5G 기대감도 있었고 여러 가지 뭐 내용들이 많이 엮이다 보니까 실적도 굉장히 잘 나왔었던 기업이에요. 적자 기업이 150억 그리고 2018년에는 367억까지도 실적이 늘어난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주가가 당연히 이렇게 치고 갈 수밖에 없는 게 주가는 항상 선반영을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수가 실적이 이렇게 쭉쭉쭉쭉 올라가 주니까는 당연히 차트 모양도 2016년에 비해서 굉장히 급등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놓여진 거죠. 그죠?
네네.
지금 거기에 사셨는데 대한광통신이라는 기업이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요. 성적이 계속 올라가지만 않거든요. 그럼 실적이 올라오다가 결국에는 정체기에 놓이게 돼요.
네네.
그리고 새로운 돌파구를 찾아야 다시 또 급등하겠죠.
네.
그죠?
네.
근데 대한광통신은 지금 자동차로 치면 부산에서 서울까지 기름 한번 넣고 쫙 달려와가지고 더 이상 갈 기름이 없어요.
아, 네.
그러니까 주가가 이렇게 빠지는 건데 흔히 우리가 쌍봉에서는 주가가 쌍봉 만들면 사면 안 된다라고 하는데 쌍봉에서 한번 더 올라왔을 때 이렇게 쓰리봉 만들 때가 있어요.
네. 네. 네네.
이거는 쓰리봉 때 올라가지 못하면 무조건 팔아야 되는, 도망가야 되는 자리입니다.
네.
이렇게 움직였던 종목 차트 모양이 뭐가 있냐면요. 똑같은 상황에 똑같은 실적이었는데요. 한미사이언스라고 있어요.
네네.
네, 한미사이언스 보시게 되면은 지난번에 이렇게 급등하고 올라왔었을 때가 있거든요.
네네.
지난번에 급등하고 올라왔을 때 계속 위쪽을 뚫으려고 노력을 하다가 뚫지 못하고 어떻게 됐냐면은 급락을 해버렸습니다.
네네.
네, 그러면 지금 대한광통신은 들고 가는 게 유리합니까? 파는 게 유리합니까?
그럼 팔아야 되겠네요?
그럼요. 지금 실적이 많이 좋다라고 소문이 난 종목은 절대로 저는 사선 안 된다 생각이 들기 때문에요.
네.
지금 요 자리는 지지라인이 그래도 5,500원 자리예요.
아, 네네. 네네.
네, 앞으로 실적이 좋다 안 좋다는 신경 쓰지 마시고 5,500원 무너지면은 과하게 무너질 수 있으니까요.
네. 네네.
저기 무너질 때 저는 손절 또는 비중 축소 의견 드리고요. 올라오게 되면은 여기 한 6,500원 정도까지밖에 못 올라올 가능성이 높아요.
네네. 네네.
네, 좋은 기업이지만은 이제 올라갈 힘이 다 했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6,500원까지 올라오게 되면은 저는 정리하자라는 의견을 같이 드리겠습니다.
아, 네네. 네네. 아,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이번 거 잘 정리하셔서 다시는 이렇게 올라와 있는 종목 사지 마세요.
네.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